안녕하세요. 코딩을 사랑하는 화학체 코딩민입니다. 오늘은 HTML 기초 육 멀티미디어에 대한 것을 알아볼 건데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멀티미디어 태그가 무엇이냐. 한마디로 말하자면 브라우저에서 비디오나 오디오, 즉 미디어를, 미디어를 이제 브라우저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멀티미디어 태그는 비디오, 그 다음에 오디오 라는 태그를 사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아무 비디오나 오디오를 재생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제 브라우저마다 지원하는 비디오와 오디오 파일이 다른데요. 자, 이제 제가 엑셀을 이용해서 브라우저마다 사용할 수 있는 비디오, 오디오 파일들을, 파일 형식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미 준비해놨어요. 네, 이렇게 브라우저. 자, 이제 먼저 비디오, 비디오 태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자, 먼저 브라우저. 익스플로러는 엠피포만 지원되고 WebM, 오지비 파일은 다 지원이 안 되죠. 자, 이제 유일하게 엠피포, 엠피포 파일만 이제 모든 브라우저에서 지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비디오 태그를 사용할 때 이제 파일 형식은 엠피포로 하는 것은 추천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은 오디오, 오디오 지원 파일 형식인데요. 오디오 지원 파일 형식은 비디오, 비디오 지원 파일 형식과 똑같이 크롬, 파이어폭스, 오페라가 모두 지원되고요. 자, 이제 브라우저가 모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엠피쓰리 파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모든, 이게 모든 브라우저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엠피쓰리 파일 형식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럼 지원되는 파일 형식도 알아봤으니, 자, 이제부터 먼저 비디오, 비디오 태그를 사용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줍시다. 그 다음 저장. 프로젝트 식스 점 HTML로 해주겠습니다. 모든 파일로 해야겠죠. 먼저 doctype 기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 비디오를 생성할 건데요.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비디오 태그 있죠? 이 비디오라는 태그를 사용해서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에스알씨라는 게 뜨는데요. 에스알씨는 비디오, 비디오를 연결해줄 링크를 연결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저는 저번에 제, 저번에 프로젝트 오 때 게시한 동영상 있죠? 그 앞부분 동영상을 불러와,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비디오 에스알씨로 지정해서 저장하고 한번 실행해보면, 자, 이제 아무것도 없죠? 자, 이제 왜냐면 비디오, 비디오 에스알씨만 지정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추가적인 것을 조금 지정해줘야 합니다. 자, 그것은 바로 먼저 autoplay, 그 다음 controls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autoplay라는 것은 이제 브라우저, 브라우저를 로드했을 때 이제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동영상이 플레이 되는 거고, 컨트롤, 컨트롤은 이제 동영상을 어디로 끌어, 끌, 끌어갈 건지, 그리고 동영상을 멈추거나 재생할 수 있게 만, 만드는 속성을 지정해 주는 것이 컨트롤 속성입니다. 자, 이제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동영상이 나오게 되죠? 이제 재생하면 단계가 있을 때 색깔, 임팩트 등, 자, 이렇게 소리와 동영상을 겹친 동영상, 비디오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오디오, 오디오를 이제 표시하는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body랑 그런 건 다 지우지 마시고 비디오만 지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오디오 태그를 넣어줍니다. 즉, 아까랑 똑같이 autoplay, controls를 먼저 넣어줍시다. 그 다음 에스알씨. 자, 이제 제가 또 막 오디오 파일을 준비해 놨는데요. 제가 영상 편집할 때 자주 쓰는 음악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엠피쓰리죠. 파일 형식은 꼭 넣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동영상이 재생이 안, 안 돼요. 저장시키고 실행. 자, 그럼 이렇게 동영상 표시가 나오게 되죠. 삼 분 삼십오 초라고 이렇게 길이까지 표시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음악이 나오게 되죠? 실행하고 정지시킬 수 있고, 자, 그 다음 원하는 부분은 돌릴 수도 있고, 자, 이제 소리가 없거나 있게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HTML 기본 육 멀티미디어 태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 멀티미디어 태그는 지금까지 알아본 태그 중에 가장 쉬운 태그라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셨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화학자의 코딩빈이었습니다. 그럼 안녕!